2월 16일 금요일 말씀의 실재, 말씀으로 인한 예리한 통찰력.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서 1장 8절. 디모데전서 4장 15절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어 70인 역으로 오늘의 본문 9절을 보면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좋은 성공을 거둘 뿐만 아니라 통찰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어 수니아미는 당신이 현명하다, 통찰력이 있다, 매우 높은 지적 수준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예리한 통찰력과 날카로운 직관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는 시편 119편 98절로 100절을 생각나게 합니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셨으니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에게 통찰력, 지혜, 아이디어와 생각을 통합하는 능력을 줍니다. 시편 말씀의 후반부를 주목해서 보십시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하나님의 증거는 하나님의 선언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어떤 자인지, 왕국이 어떤 곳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이것들은 하나님의 증거이며 당신이 그분을 증거를 묵상함으로 당신의 모든 스승보다 더 많은 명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100절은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일 때 말씀이 당신의 삶에 할 일들의 일부입니다. 사람들을 대할 때, 사업을 할 때, 재정을 다룰 때 당신은 지혜로워지고 신중해집니다. 즉, 당신의 삶에 실패할 여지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오직 하나님의 자녀만이 가질 수 있는 탁월한 생각의 폭을 넓혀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참고성경 디모데후서 3장 15절.
또 어린아이 때부터 네가 거룩한 성경 기록들을 알았나니 그것들은 능히 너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느니라. 아멘. 디모데전서 4장 15절. 이것들을 묵상하고 전적으로 그것들에 몰두하여 네가 유익을 얻은 것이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아멘. 여호수아서 1장 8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인생의 모든 일을 탁월하게 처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말씀을 통해 남다른 생각과 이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명민하며 예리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는 영광에서 영광으로 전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 두려움을 이기는 고백기도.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요한일서 4장 15절. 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 안에 사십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일서 4장 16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나는 사랑의 삶을 삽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은 내 안에 거하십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4장 18절. 하나님은 나를 온전히 사랑하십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쁜 일을 하실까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실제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이 상태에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 27편 1절. 주님은 나의 빛이며 나의 구원입니다. 주님은 생명의 힘이심으로 나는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나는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사자처럼 담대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로마서 8장 31절. 하나님은 내 편입니다. 누가 나를 대적하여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 하나님은 이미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넘치도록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6장 37절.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3장 5절. 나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나는 예수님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나는 충분히 가질 수 있을지 걱정하지 않습니다. 나는 언제나 넉넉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서 3장 17절로 19절. 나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 뿌리 내리고 터를 잡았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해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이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야서 54장 17절. 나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만든 어떤 전략이나 궤술도 내게는 무용지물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요한일서 4장 4절. 사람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는 삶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비록 세상에 살더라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므로 앞으로 전진하고 위로 올라가기만 합니다. 내 삶에는 후퇴나 퇴보는 없습니다. 나는 전진과 성공만을 생각합니다. 실패란 내 삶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를 이기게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아무것도 나를 흔들 수 없고 바꿀 수 없습니다. 어떤 환경이나 어떤 사람의 말도 내가 성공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성공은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